USG 공유대학은 총괄대학인 경상국립대학교와 함께 창원대, 경남대, 울산대, 인제대, 영산대, 창신대 및 총 14개 대학이 협력하여 지역 전략산업에 필요한 인재를 양성하는 플랫폼 형태의 대학으로서 참여대학이 공동교육 과정을 함께 운영하는 새로운 인재 양성 교육 시스템입니다. USG 공유대학은 울산 경남 지역 내 주요 기업과 공공기관 등에 취업할 수 있도록 돕는 온라인 기반의 통합교육을 제공합니다. 공통교양 플랫폼, 전공교육 플랫폼과 현장 실무 교육이 한데 어우러져 지역 혁신을 선도하는 지역 수요 맞춤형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 USG 공유대학은 5개 핵심 분야에 총 8개의 전공으로 운영됩니다. 참여 대학에는 USG 재학생 전용 라운지와 원격 화상 강의실, 하이브리드 강의실, 줌 강의실 등 첨단 인프라를 구축하여 시대가 요구하는 혁신 인재로 거듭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. 또한 USG 공유대학 재학생들의 원활한 교육 참여와 취창업 활동 지원을 위해 마련된 혁신 인재 지원금으로 모든 교육과정을 이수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. 경쟁력을 길러 지역 인재로 거듭나고 나아가 지역 내 정착을 돕기 위해 지역 연계 기업과 산업체의 인턴십에 지원이 가능합니다. 울산 경남 지역에는 교육 혁신을 주도하는 여러분의 취업 성공 브랜드 USG 공유대학이 있습니다.